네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예, 누리바이가 예, 어제 눈이 많이 내린 관계로 영업을 포기하고 예, 빈집을 살펴보러 왔습니다. 아, <laughs> 여기 제가 봐도 아이고 참 아담하게 집을 예, 장만하셔가지고 생활을 하셨네. 아, 지금 뭐 여기 스레트가 있지만은 예전에는 초가집이었죠. 아이고, 집 모양이 야, 기역자인데 아담합니다. 아담해요. 아이고, 뭐 문은 예? 아이고, 문은 뭐 조그만한데, 야, 그래도 한때 예? 이 집의 주인은 여기에 하, 꿈을 심고 시작해가지고 화전을 읽으면서 사시다가 지금은 예, 다들 퇴거를 하시고 어디를 <laughs> 가셨네요. 야, 참 좋네. 예, 이런데 또 공기 좋고 물 맑고 한 이런 곳에서 사시다가 멀리들 떠나가셨네요. 아유, 야, 아하. 문은 뭐 다들 뭐 수십 년째 이렇게 잠궈 놓고 가셨네. 야. <laughs> 아이고, 헛간채는 지붕은 다 어디로 가고 벽채만 남아 있고. 야, 여기, 야, 여기 보이시죠? 야, 여기 소 외양간입니다. 소 외양간. <laughs> 요 소 여물통이. 야, 잘 만드셨네. 야, 어디 요렇게 기술을 부렸을까? 여기는 뭐 소, 예, 농우소라 그러죠? 어, 옛날 밭 갈고 하는 소. 두 마리 정도는, 야, 수용이 가능. 요거 지금 앞에 있는 여기가 소 고삐 매는 곳입니다. 예, 보이시죠? 예, 여기에 요 대가, 아, 소를 고삐를 매던 곳이고, 여기 어디에 보면은, 예, 중간에 구멍이 있습니다. 예, 그 고삐를 끼워서 여기다가, 야, <laughs> 아이고, 아직도 이런 저기 오래된, 예, 소여물통을 보존하고 있네요. 아, 대단한 집입니다. <laughs> 아, 그 집은 다 망가졌지만은, 야, 집 모양이 아주 참 좋습니다. 야, 여기 뒤에, 예? 과일나무들 보이시죠? 이야, 저기 소나무도 하나 있고. 야, 경관 참 좋은 집이네. 야, 여기 또 그, 예? 소마옥관도 있지만은 옆에 화장실도 있었고. 야, 참 정교한 지금 마당에는 지금 풀이 엄청납니다. 예, 여름에는, 예, 접근을 불, <laughs> 불허합니다. 불허, 접근은. 야, 이건 오래된 냉장고도 있고 대단합니다. 한번 뒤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. 뒤로 돌아갑니다. 아, 여기 조릿대도 있네. 예, 대나무죠, 대나무. <laughs> 대나무도 이렇게 살아있고. 아, 여기 요 나무들이 있어서, 아, 끝내줍니다, 아주. 야, <laughs> 요, 저 대나무가 너무 무성하면은 이제 그 사시는 분들이 이제 해가 가는데, 요 정도는 이제 그 집안에 울타리도 해주고, 예? 흙, 장마철에 흙도 저 내리는 오는 것도 좀 방지를 해주고, 요 정도는 괜찮습니다. 예. 아이고, 뒤에 뭐 큰 바위들이, 야, 여기가 풍수로 보면 요런 데 아래에 있으면 명당이라 하는데, 야, 그렇습니다. 저 앞에 개울이 있고. <laughs> 야, 아무튼 빈집을 오늘 이렇게 살펴보고 갑니다. 구독과 좋아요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을 마칩니다.